그림처럼 오랫동안 불가 날 수 있지. 우산처럼 비를 막아줄 수 있지요. 낙타처럼 물도 거의 마시지 않아. 배처럼 춤을 추고 로켓처럼 옮길 수도 있죠. 말처럼 힘차게 달리고 말처럼 힘차게 달리지. 아주 그걸 타면 아주 멀리 갈 수 있죠. 그러니까 이건 내 소중한 친구야. 멀리 갈 수 있음. 끝 비행기. 이번에는 그거 뭐든지 척척, 뭐든지 척척. 이걸로 물 만들까? 자동차. 이걸론 배. 이걸론 기관차. 이걸로 로켓, 로켓. 이걸론 비행기. 이걸론 그래 잠수함을 만들자. 이걸론 소방차, 소방차. 이걸로 세상에 어디에 있죠? 뭐라고 다시 말해봐. 크크크. 이번에는 초콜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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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콜릿. 초콜릿은 아이들이 먹는 거야. 하지만 아빠에게, 하지만 엄마에게, 하지만 양에게, 하지만 토끼에게 줄 거야. 하지만 오리에게, 하지만 바다 코끼리한테, 하지만 아기 돼지한테. 그럼 마지막 한 조각은 내가 먹기. 끝. 물. 물뿌리의 아저씨, 물뿌리의 아저씨. 여기에서 물이 남으면 달팽이에, 달팽이 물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우리도요, 우리도요.
당근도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우리도요. 우리도요. 상추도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우리도요. 우리도요. 숙모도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우리도요. 우리도요. 토마토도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우리도요. 우리도요. 감자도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우리도요. 우리도요. 상추도요. 상추도요. 파와 달팽이 아침을 기다립니다. 물뿌리개 아저씨 기다립니다. 무엇일까? 무엇일까? 와, 뼈다귀네. 와닥 와닥 씹어 먹어야지. 와, 코끼리네. 코끼리 코를 뚫어버렸네. 와, 가로등이네. 오줌이나 싸야지. 와, 사람들 도망가자. 와, 콩이네. 난 콩. 노란 게 제일 좋아. 이런 미안합니다. 와, 코전이네. 낮잠이나 자야지. 와, 그가 땅에 끌릴 때까지 수염을 기르다니. 저건 안경, 안경은 아니야. 끝. 안경 맞네.